자꾸 꺼져, 핸드폰. 열받아가지고 꺼져요. 어? 이거 이쁠라고. <laughs> 아, 자꾸 커피 먹고 뭐 먹고 저 했더니 이거 올리브영에서 그거예요. 립밤. 립밤인데 색깔 약간 나는 거. 이상해? 아! 나 이상? 어제 남은 치킨. 남긴 몰라 뭐. 다 남기긴 다 먹었어. 유난이요? 못 준다 좋다 유난이요. 아니 저기 택조 씨라도 만날까? 이게 항상 나는 기다리고 있다니까. 택조 씨를 만날. 아, 우리 짱호 여기 틱톡에 짱호. 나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. 아, 너무 매력 있잖아. 아, 그.